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신앙의 여정 속에서 마주하는 아주 중요한 질문 하나를 나누고자 합니다. 내 마음속에 떠오르는 강한 확신과 열망, 그것은 과연 어디에서 오는 것일까요? 하나님의 거룩한 인도하심일까요? 아니면 우리를 교묘하게 속이려는 다른 어떤 힘의 속삭임일까요? 이 깊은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기 전에 잠시 시간을 내어 하나님의 은혜를 함께 나누는 일에 동참해 주시겠습니까? 만약 오늘 이 말씀이 여러분의 마음에 울림을 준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이 영상을 공유하여 더 많은 영혼들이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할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저희 채널을 구독하시는 것은 이 땅에 작은 믿음의 씨앗을 심는 것과 같으며 하나님께서는 그 작은 순종을 통해 분명 더 큰 축복으로 함께 하실 것입니다. 여러분의 삶에 주님의 평안이 가득하기를 기도하며 이제 오늘의 이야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제가 아는 한 목사님의 실제 경험담입니다. 어느 날 그분은 길을 걷다가 영적으로 매우 민감한 한 친구를 만났습니다. 목사님은 그에게 어디를 가는지 물었습니다. 친구는 흥분된 목소리로 대답했습니다. 오늘 밤 아주 큰 모임이 있거든. 그게 뭔데? 오늘 밤 강신회가 열려. 나도 거기에 갈 거야. 그 말을 들은 목사님은 걱정스러운 마음이 들었습니다. 위험하다고 생각하지 않아? 우리 같은 믿음의 사람들이 그런 곳에 가는 것은 지혜롭지 못한 것 같아. 하지만 친구는 확신에 차서 말했습니다. 나는 성경 말씀에 따라 그 영들을 시험해보라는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았어. 사랑하는 여러분, 저는 여러분 중 누구에게도 이런 장소에 가는 것을 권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이 친구는 그곳으로 갔습니다. 그는 방 한가운데에 조용히 자리를 잡았습니다. 곧 영매가 접신을 시도하며 모임을 이끌기 시작했습니다. 제 친구는 아무 말도 하지 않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 아래 자신을 지키며 마음속으로 계속해서 속삭였습니다. 예수님의 보배로운 피, 그 보혈의 능력이 나를 덮으소서. 한참 동안 영매가 무언가를 시도했지만 아무런 일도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결국 모임을 이끌던 사람이 짜증 섞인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오늘은 아무것도 할 수가 없군요. 이 자리에 예수의 피를 믿는 자가 있습니다. 그 힘 때문에 어떤 영도 이곳에 임할 수가 없습니다.
할렐루야. 여러분은 예수님의 보혈을 믿으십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는 악한 영의 영향력 아래 고통받는 수많은 사람들을 만나왔습니다. 갑자기 경련을 일으키거나 자신도 모르는 말과 행동을 하는 이들을 보았습니다. 어떤 이들은 악한 영에게 너무나 강력하게 사로잡혀 말을 하려고 할 때마다 자신의 의지와는 상관없이 그 악한 영이 대신 말을 하는 끔찍한 상황에 처하기도 합니다. 이것은 영화 속 이야기가 아니라 실제로 일어나는 영적 현실입니다. 성경에도 비슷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거라사 지방의 무덤 사이에 살던 한 남자를 기억하실 겁니다. 그는 악한 영들에게 끔찍하게 시달리며 밤낮으로 돌로 자기 몸을 해치고 소리를 질렀습니다. 쇠사슬로 묶어도 소용이 없을 만큼 강력한 힘에 사로잡혀 있었죠. 그러던 어느 날 예수님께서 그곳에 오셨습니다. 그를 사로잡고 있던 악한 영들은 예수님을 보자마자 그 남자를 이끌어 예수님 앞으로 달려가게 했습니다. 그리고는 공포에 떨며 소리쳤습니다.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여, 당신이 우리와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우리를 괴롭게 하지 마옵소서. 보십시오. 그 남자는 스스로를 해방시킬 힘이 전혀 없었습니다. 하지만 그를 지배하던 악한 영들조차 예수님의 거룩한 임재 앞에서는 두려움에 떨며 고통을 호소했던 것입니다. 우리를 모든 어둠의 권세에서 구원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에 감사를 드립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그분의 권능 아래 있기를 원하십니다. 성령으로 충만하여 우리 안에 있는 그 권위의 힘이 모든 악을 단호히 거부하고 물리치기를 원하십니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오늘날 많은 신앙인들이 영적인 경계심 없이 살아가고 있습니다. 모든 신앙인은 하나님의 뜻 외에는 다른 어떤 욕망도 품지 않는 성령 안에서의 경지에 이르러야 합니다. 성령께서 우리를 온전히 소유하시고 그분의 인도하심을 받는 삶, 그것이야말로 진정으로 능력 있는 삶입니다. 성령으로 충만해지는 것은 세상을 다스리는 하나님의 통치 아래 들어가는 것입니다. 성경은 정권이 그의 어깨에 있을 것이요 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이제 주님께서는 우리를 그분의 어깨 위에 두셨습니다. 그러므로 그분께서 이끄시는 대로 기꺼이 따라가십시오. 주님의 인도하심을 받고 싶지 않으십니까? 주님께서 당신을 이끄신다면 그 길은 진리의 길이요, 때로는 아무것도 아닌 존재가 되는 길로 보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당신이 스스로 아무것도 아님을 깨닫는 바로 그 순간 당신은 진정한 능력을 소유하게 될 것입니다. 당신이 스스로 가장 연약하다고 느낄 때 하나님께서는 가장 강한 힘으로 당신과 함께 하실 것입니다. 인간의 연약함처럼 보이는 모든 것이 실은 하나님의 신성한 능력이 나타나는 통로가 될 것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우리는 매우 중요한 문제를 다루어야 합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제게 찾아와 혼란스러움을 토로합니다. 거룩하고 고귀한 열망처럼 보이지만 막상 갈림길에 섰을 때 어느 길로 가야 할지 모르는 막막함에 대해 이야기합니다. 어떤 이들은 순간적인 감동이나 인상을 하나님의 뜻이라고 확신합니다. 그러나 그것이 얼마나 위험할 수 있는지 보여주는 사례가 있습니다. 한 자매가 저를 찾아와 흥분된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오늘 아침에 주님의 영이 제게 강하게 임하셨어요. 저는 좋은 일이군요 라고 답했습니다. 목사님께 여쭤볼 게 있어요. 혹시 이 근처에 인그로라는 곳이 있나요? 네, 있습니다. 바로 그곳이에요. 하나님께서 제게 그곳에 가서 복음을 전하라는 감동을 주셨어요. 겉보기에는 아무 문제가 없어 보였습니다. 그러나 저는 물었습니다. 전해야 할 메시지는 무엇입니까? 그건 정확히는 모르겠어요. 다시 생각해 보세요. 어떤 메시지를 전해야 합니까? 어떤 영혼에게 그의 구원에 대해 이야기해야 한다고 생각해요. 그녀는 그곳에 가본 적도 아는 사람도 없었습니다. 저는 다시 물었습니다. 자매님은 직장 생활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당신이 아는 사람도 없고 가본 적도 없는 곳에 가서 누군지도 모르는 사람에게 말을 걸기 위해 일을 내팽개친다면 직장 사람들이 당신을 칭찬할까요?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것이 정말 하나님에게서 온 것일까요? 그것은 하나님으로부터 온 거룩한 부르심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단지 무언가 특별한 존재가 되고 싶다는 욕망이 만들어낸 위험한 인상일 뿐이었습니다. 제 딸이 그녀를 말렸지만 그녀는 기회가 생기자마자 그곳으로 떠났습니다. 역에 도착했지만 그곳에는 아무도 없었습니다. 그리고 그 결과는 비참했습니다.
얼마 지나지 않아 그녀는 정신병원에 입원하게 되었습니다. 무엇이 문제였을까요? 바로 분별되지 않은 인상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하나님의 뜻을 분별할 수 있을까요? 또 다른 자매가 제게 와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주님의 영이 제게 임하셨습니다. 저는 복음을 전해야만 합니다. 그것은 참으로 귀한 마음입니다. 그런데 어디로 가야 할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목사님께 왔습니다. 혹시 주님께서 저를 어디로 보내실지 목사님께 말씀해 주시지 않으셨나요? 저는 대답했습니다. 네, 주님께서 말씀해 주셨습니다. 먼저 당신의 집에서 시작하십시오. 당신의 예루살렘에서 시작하십시오. 만약 그곳에서 성공적이라면 유대로 나아가십시오. 그리고 거기서도 성공적이라면 하나님께서 당신을 땅끝까지 보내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당신이 있는 바로 그 자리에서 성공적인 열매를 맺기 전까지는 당신을 섣불리 땅끝으로 보내지 않으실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에게는 성경 말씀이 있고 지혜의 영이신 성령님이 계십니다. 성령님은 우리가 어리석게 행동하기를 원치 않으십니다. 성령님은 지식과 지혜에 대한 완벽한 통찰력을 가지고 계십니다. 그리고 진리는 언제나 우리에게 균형감을 줍니다. 두려움을 버리십시오. 두려움이 사라진 자리에 능력과 확신이 들어설 것입니다. 그리고 반드시 지켜야 할 또 한 가지는 바로 사랑입니다. 무언가 특별한 존재가 되려는 당신의 성향에 순종하기보다 하나님께 순종하기를 사랑하십시오. 물론 하나님께서 당신을 특별한 누군가로 만드시길 원하신다면 그것은 전혀 다른 이야기입니다. 저의 아내는 저를 훌륭한 설교자로 만들기 위해 최선을 다했습니다. 그녀의 마음, 그녀의 사랑, 그녀의 열망은 모두 선한 것이었습니다. 그녀는 제게 여보, 당신은 마음만 먹으면 할 수 있어요. 다음 주일에는 꼭 설교를 해줘요. 라고 말하곤 했습니다. 저는 아내를 위해 준비할 수 있는 모든 것을 시도했습니다. 수많은 설교 노트를 작성하고 온갖 방법을 동원했습니다. 하지만 제가 강단에 서서 성경을 읽고 나면 할 수 있는 말은 이것뿐이었습니다. 혹시 설교하실 수 있는 분이 계시면 지금이 기회입니다. 저는 여기까지입니다.
이런 일이 한두 번이 아니었습니다. 아내는 확고했고 저 또한 기꺼이 따르고자 했습니다. 제가 하나님을 찾는 영혼과 일대일로 대화할 때는 그들을 주님께로 인도할 수 있었지만 강단에만 서면 아무것도 할 수 없었습니다. 그러나 성령께서 제게 임하셨을 때 그때서야 저는 비로소 준비가 되었습니다. 설교의 능력은 더 이상 제 것이 아니라 주님의 것이었습니다. 성령으로 충만하다는 것은 하나님의 신성한 능력과 자원으로 채워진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그 모든 것은 오직 예수님을 위한 것이어야 합니다. 누구나 이 자리에 서서 나는 이 생각에 대해 확신합니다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당신이 자신에 대한 확신이 하나도 없을 때 바로 그때 예수님께서 당신에게 필요한 모든 확신이 되어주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자리에 있는 여러분 가운데 하나님을 위해 불타오르는 남성과 여성들을 찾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성령의 영감 속에서 당신을 힘있게 보내실 것이고 죄인들은 당신의 말을 통해 죄책감을 느끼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당신의 목표가 스타가 되는 것이라면 그 어떤 일도 성취될 수 없을 것입니다. 성령의 세례는 자아에 대한 죽음의 세례이며 그 이후 당신은 오직 하나님을 향해서만 살게 됩니다. 주님, 저희를 겸손의 자리로, 상한 심령의 자리로 이끌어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우리를 넘어뜨리려는 사탄의 권세가 얼마나 위험한지 깨닫게 하옵소서. 사탄은 흉측한 괴물의 모습으로 다가오지 않습니다. 그는 광명의 천사처럼 다가옵니다. 당신이 무언가를 잘 해냈을 때 나타나 당신을 칭찬하며 속삭입니다. 당신이 아주 특별한 사람인 것처럼, 당신이 이 모든 일의 주인공인 것처럼 느끼게 만듭니다. 그러나 우리의 주님을 보십시오. 만유보다 부유하신 분이셨지만 그는 우리를 위해 가난하게 되셨습니다. 영광의 보좌를 버리고 종의 형체를 취하셨습니다. 바로 그분이 우리의 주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깨어지고 겸손해져서 먼지 같은 존재임을 깨닫기를 원하십니다. 바로 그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들어 올리셔서 그분이 우리를 위해 예비하신 높은 곳에 두실 것입니다. 이 말씀을 듣는 모든 분들의 삶과 가정 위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평안과 축복이 가득하기를 기도합니다.